로마서 칠 장에 보면 로마서 칠 장에 보면 두 가지의 마음이 존재한데, 사도 바울 자신이 어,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편지하면서 사도 바울 자신에게 두 가지의 마음이 존재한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할 때 이 사도 바울의 영적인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의 수준과 달라. 사도 바울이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그 사랑을 인류에 전파하려고 몸부림을 쳤던 사람이냐 할 때 전무후무한 사람이야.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는, 자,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는 근 약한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후에, 예수님을 다메섹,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후에 약 십삼 년, 십사 년, 십일, 십이, 삼, 사 년 그 이후에 로마서를 기록한 그때인데, 사도 바울은 한 번도 영적으로 이 영적인, 영적인 고지를 점령, 영적으로 성장해 가는 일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내리막길이 없었어. 항상 영적으로 충만했어. 그러면 예수님을 처음 다메섹 도상에서 만날 때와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에 그 영적인 수준을 놓고 비교해 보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에 영적인 수준이 훨씬 뛰어나겠지, 영적으로. 자, 그런데 이 로마서에서 뭐라고 기록했느냐? 자기 마음에는 두 가지의 마음이 있대. 한 가지의 마음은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런데 반대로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이 마음과 반대로 어떤 마음이 있느냐? 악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같은 영적으로 정말로 몸부림을 치면서 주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이 사도 바울도 요 두 가지의 마음 때문에 이 자기 속에서 이것과 싸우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다는 거야. 한번 읽어볼까? 로마서 칠 장 보자. 로마서 칠 장 십사 절 보자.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자, 원하는 이게 뭐라는 거예요? 뭘 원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선을 행하기를 원한대.
그런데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뭘 행한대? 시작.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미워하는 그게 뭐야? 악이야. 그러니까 야, 나 선행해야지 하고 각오하고 결심해도 어느 순간에 미워하는 그것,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 속에서 선과 악이 공존하면서 항상 이것과 싸우는데, 자, 십육 절 보자. 시작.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자, 사도 바울이 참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데, 그런데 미워하는 것이 항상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도록 올라온다는 거야. 그럼 이게 뭐래? 이 미워하는 것이 하나, 이 미워하는 것이 선한 대로, 선한, 선한 뜻대로 살고자 하는 이것을 반대하는, 미워하는 이게 뭐래? 죄라는 거예요. 죄. 그럼 우리 속에 뭐가 있느냐 봤더니 죄의 소욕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는 예수님을 안 믿을 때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래도 믿음이 충만한 영적인 수준으로 정말로 영역이 있고 영권이 있고 능력이 충만할 당시에 로마서를 기록할 그 당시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속에 죄의 소욕이 있대. 죄의 소욕은 누구든지 다 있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죄의 소욕이 누구든지 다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여기에서 내려지는 결론, 그래서 나는 예수가 필요하다. 그래서 나는 예수가 필요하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이 내 속에서 그냥 머리, 머리로 아는 지식에서 말고 막 내 가슴 속에서 절실하게 느껴져 가면서 여기서 예수를 사모하는 심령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자, 만약에 예수가 없으면, 예수가 없으면 우리는 죄의 소욕 속에서, 자, 죄에 대하여 표현하기를 아담, 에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딱 따먹은 아담과 하와, 자, 죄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두 가지로 표현했다고 지난 시간에 말했지. 뭐지? 자, 죄를 졌을 때 나타나는 두 가지의 현상이 뭐라고 그랬어? 지난 시간에. 자, 첫째, 부끄러움과 두 번째 두려움이라고 그래요. 자, 죄는 항상 부끄러움과 이 두려움을 생산해내는 두려움을 발생시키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예수가 없다면 이 죄의 소욕 속에서 두려움과 부끄러움, 두려움과 부끄러움, 부끄러움과 두려움, 이 불안함 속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항상 불안에 떨면서 살 텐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결코 악, 미워하는 죄의 소욕에서, 이 미워하는 죄의 소욕에 의해서 절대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죄의 소욕은 누구든지 다 가지고 있어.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고 사도 바울 봐봐. 아까 얘기했듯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난 지 몇 년이 흘렀어? 일, 이 년이 흐른 게 아니라 십일, 십이 년, 한 십삼 년 정도 흐른 거야. 십삼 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난 다음에 십삼 년이 흘렀을, 흘렸을 때 이 사도 바울이 그때 당시에 수, 믿음의 수준이, 자, 핍박 속에, 고난 속에, 환난 속에, 매맞음 속에, 굶주림 속에 끝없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인데 얼마나 영적으로 충만한 영적인 단계에 있었겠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뭐와 항상 싸운대? 자기, 자기 속에 항상 뭐가 있대? 죄의 속이, 이 소욕이, 이것이 바로 이것을 육신이다, 이렇게 말해. 육신 속에는 항상 죄의 요소가 들어있어. 현성아, 육신 속에 뭐가 들어있어? 육신 속에 죄의 욕구, 죄의 속이, 소욕이 들어있다 이 말이야. 자, 또 읽어보자. 십팔 절 읽어보자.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이 육신 속에 선이 들어있대 안 들어있대? 아, 육신 속에는 선한 것이 안 들어있대. 육신 속에는. 육신 속에는 선한 것이 안 들어있는데 이 육신 속에 있는 마음의 양심이 있어. 이 양심, 이 마음의 양심, 이 마음의 양심, 이 마음의 양심은 뭘 찾아가고 싶어? 선을 찾아가고 싶어. 마음의, 마, 마음의 양심은 선을 찾아가고 싶어. 막 이, 이 선을 행하고 싶어. 그 마음의 양심은. 그런데 육신 속에는 뭐가 들어있대? 악함이 들어있고 내가 미워하는 죄가 들어있고 선이 안 들어있대. 자, 그러니까 항상 뭐와 싸우느냐? 이 육신 속에 들어있는 내가 미워하는 죄와 내 마음의 양심이 항상 이 사도 바울은 싸운다 이 말이요. 이 싸운다 이 말이요. 자, 어, 마음에, 만약에 마음의 양심이 죽어 있어 봐. 여러분 민식이법 알아? 민식이법? 민식, 민식법인가? 민식, 민식이법이. 민식이법이야? 민식, 민식이법, 민식, 민식이법이 저 어디야? 학교 그 앞에서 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다가 만약에, 아니 삼십 킬로미터 안 달려도 거기서 사고 나면 무조건 운전자 책임인가? 자, 그래서 초등학생들의 놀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민식이 놀이라고 했대. 민식이 놀이, 민식이 놀이라, 민식이 놀이가 있대. 이 민식이 놀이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초등학교 앞에서 그, 그 어린이 보육 보호구역에서 있다가 차가 지나가면 일부러 차에다 차에 뛰어든대. 이 민식이 놀이래. 이 미친놈이지. 이게 뭐가 들어있는 거야? 그러고도 전혀 죄의식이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게. 자, 이게 뭐가 들어있어? 육신 속에? 육신 속에 죄가 들어있는데 죄가 다스릴 뭐가 없는 거예요? 마음에 양심이 없는 거야. 선이 없는 거야. 촉법소년이, 촉법소년? 촉, 뭐라고 그러지? 촉, 촉법? 맞아 이거? 자, 저촉법. 그냥 촉법소녀? 소년, 촉법소년. 촉법소년이 있지. 몇 살이 촉법소년에 해당되는? 만 십사 세인가? 십사 세 맞아도 촉법소년이야? 너는 뭐야? 성인이야? 십사 세 손 들어봐. 몇, 십사 세 몇 살이야? 응? 이 학년? 뭐요? 초등학교 뭐요? 중학교 일 학년. 자, 중학교 일 학년. 촉법소년은 아무리 도둑질해도, 아무리 남을 패서 몸을 부러뜨려도, 뼈다구를 부러뜨려도 너는 촉법소년으로 보호받아야 되기 때문에 경찰이 안, 안 붙잡혀. 그러니까 경찰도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 그 전에 보니까 경찰 앞에서, 경찰 지역, 경찰서 앞에서 뭐 같아 이거? 경찰차 맞았어. 잘했어. 목사님 얼마나 그림을 잘 그렸으면 경찰차. 어떤 이 촉법소년이 술 먹고 경찰서 앞에 세워져 있는 경찰차 위에 올라가서 그래, 야 이 새끼 나 잡아봐라. 그러고, 그러고도 못 잡는 거야 이게. 이, 이 그러고도 못 잡는 거야 이게. 이게 뭐가 이 짓을 하지? 육신 속에 들어있는 죄가 이 짓을 하는, 육신 속에 들어있는 죄가 이 짓을 하는 거야. 자, 그런데 만약에 너 보고 이렇게 하라고 해봐. 네가 촉법소년인데, 네가 중학교 일 학년이야. 촉법소년인데 너 보고 이렇게 하라고 하면 하겠어 안 하겠어? 왜 안 하냐?
무슨 양심? 마음의 양심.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선한 마음의 양심 때문에 안 하는 거야. 그럼 너희들이 지금 어떤 삶을 사는가를 봐봐. 육신 속에 있는 이 죄의 소원을 따라, 죄의 소욕을 따라, 죄의 요구를 따라 사는지, 아니면 마음의 선한 양심, 하나님의 말씀의 선한 양심으로 사는지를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분별해야 돼요. 자, 마음의 양심, 이거 이 말은 선한이야, 선한. 이 선, 하나님의 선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마음의 양심으로 살지 아니하고 죄의 이 육신 속에 들어있는 죄의 소욕, 죄의 요구대로 사는 사람들이 전부 남을 판단하지, 남을 비판하지. 에? 자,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의 말씀을 보면 현장에서 간음한 이 여자를 바리새인들이 붙잡아 왔어. 간음한 여자를 바리새인들이 붙잡아 왔어. 그리고 예수님께 말하는 거야. 율법에는 간음한 여자를 현장에서 돌로 치라고 말했는데 돌로 치리까 말리까. 바리새인들 손에는 뭐가 쥐어졌어? 지금 돌이 쥐어져 있는 거야. 치리까 말리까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바닥, 땅바닥에 글씨를 뭐라고 뭐라고 쓰셨어. 그리고 죄 없는 자가 이 여인을 돌로 쳐라. 자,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 속에, 육신 속에, 자기의 육신 속에, 육신 속에 들어있는 죄의 소욕의 기준 속에서 간음한 여자를 판단했지, 지금 정죄했지, 심판했지. 에? 다시 말하면 선한 마음의 양심을 가지고 간음한 여자를 바라봤냐, 아니면 육신의 소욕의 죄의 소욕 속에서 간음한 여자를 바, 바, 바라봤냐? 죄의 소욕 속에서. 만약에 마음의 선한 양심으로 바라봤으면 불쌍한 마음, 긍휼한 마음을 가졌겠지. 에? 그런데 육신의 죄의 소욕의 모습을 가지고 간음한 여자를 바라볼 때 저건 완전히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된다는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돌을 들고 예수님께 간음한 여자를 붙잡아서 데리고 온 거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다 돌을 놓고 도망가는데 가장 먼저 누구부터 도망갔대? 어린애부터, 나이가 젊은 사람부터 도망갔대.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도망갔대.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에 이르기까지 어른부터 도망갔대. 이 말은 어른들이 더 육신의 속에 들어있는 죄의 소욕이 더 많이 들어있다는 걸 말하는 거지.
자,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누구든지, 누구든지 다 육신 속에는 죄를 사모하는 죄의 소욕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걸 다스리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오직 선한 마음의 양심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선한 마음의 양심은, 선한 마음의 양심은 이 벌써 내 육신 속에 들어있는 죄가 발동할 때 뭐를 느껴? 부끄러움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는. 그래서 뭐로 해결해? 예수로 해결해서 생명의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 예수로 해결해서 부끄러움과 두려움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느냐? 예수 믿는 사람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자, 흉악한 사람, 아무리 흉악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래서 아무리 흉악한 사람이라고 해도 예수를 확실히 믿으면, 예수를 온전히 믿으면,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전부 천국을 가야 되는데, 천국 가려면 내 육신 속에서 항상 죄의 속이 들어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음에, 다시 말하면 선한 양심이, 이 선한 양심을 통해서 뭘 느껴야 돼? 죄를 통해 죄를 내가 저질렀을 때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이 선한 양심이 느껴서 누구를 찾아야 돼? 예수를 찾고 예수께 부르짖고 예수께 죄를 내놔야. 죄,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해방의 신령한 축복이 임한다는 거야. 자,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서, 우리가 이렇게 성경 읽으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도 인간들이 강박한 마음을 가지고, 자, 인간이 어느 한계를 딱 넘어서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지 않을, 할 수 없어서 어떻게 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인간에게 주셨기 때문에, 인간에게 주셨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선한 마음의 이 선한 양심이 완전히 마비되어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는 이 근성이 조금도 없다면, 노아 시대처럼 죄악이 관영해서 이 선한 양심이 조금도 없다면 하나님은 그를 버리신대. 누가 버림받았지? 구약성경에 보니까 사울왕이 버림받았지. 어느 나라가 버림받았지? 소돔과 고모라가 버림받았어. 왜? 더 이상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선한 양심이 완전히 마비되었기 때문에. 우리 이사야서 육 장 한번 읽어보자. 구 절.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십 절 보자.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으로 둔하게 하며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들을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둔다는 말이 아니라 완전히 뭐가 죽었어? 마음의 선한 양심이 완전히 죽었단 말이에요. 뭐에 장악당했대? 육신의 죄의 소욕에 의해서 완전히 장악당해서 마음의 선한 양심이 싹 죽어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나 하나님 나 선한 양심, 선한 양심이 항상 살아있게 해주세요. 내 마음의 양심이 죽어있지 않도록 날마다 선한 양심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 지금 자 아까 얘기했듯이 촉법소년이 촉법소년들이 어른들 막 술 취한 사람들, 비틀거리는 사람들 퍽치기 해서 그냥 퍽치기 해서 그 손, 가지고 있는 지갑 빼앗아가지. 그러고도 두려움 느낄까? 그러고도 두려움을 안 느껴. 그러고도 두려움을 안 느껴. 뭐가 마비된 거야? 선한 양심이 마비. 그러고도 두려움을 못 느끼는 것은 선한 양심이 마비되는 거야. 유빈이는 엄마 아빠 돈 혹시라도 훔쳤다기보다도 말 안 하고 가져간 적 있었어, 없었어? 어? 없었어? 아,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이다. 너는 없었어? 도둑질한 건 없었어? 너는 엄마, 엄마 돈 몰래 말 안 하고 엄마 있어서 대답 못하는 거 아니야? 희훈아, 너 혹시 엄마 돈 몰래 세비한 적이, 남자는 한 번쯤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제가 대답을 잘 안 하네요. 혹시 지갑이 뭔가 허전하다고 생각한 적 없었어요? 저, 지갑이 뭔가 허전하다고 생각한 적 없었어요? 아들은 보호해 주시네. 걱정하지 마. 경찰에 신고 안 할 테니까 한번. 자, 그러면 막 가슴이 덜렁덜렁 하대 안 하대, 희연아? <laughs> 자, 합니다 한 것은 벌써 이제 한번 그런 경험이 있다는 소리예요. 잘 보셔요. 이자 계산해서 딱 받아. 한 이자 상당히 많이 갚아야 되지 않겠어? 자, 가슴이 벌렁벌렁한 건 그래도 뭐가 살아있다는 거야. 마음의 선한 양심이 그래도 살아있다는, 그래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자, 요즘 보면 아파트 이름들이 있잖아. 아파트 이름들. 이 막 아파트 이름들이 무슨 뭐 무슨 뭐, 응? 저 뭐 목사님 대우 아파트 이런 거밖에 몰라. 그 막 이미 힘든 아파트 있지. 뭐 무슨 센트 뭐지? 센트럴 센트럴 프로지 센트럴 뭐 있는 것 같은데 또 센트럴 뭐 뭐, 뭐 있더라고. 하나 하여튼 되게 복잡하. 왜 요즘에 왜 요즘에 아파트 이름이 어려운지 알아? 이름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그럼 아파트 이름을 젊은 놈들이 아파트 이름을 줬을까? 아니면 다 늙어 빠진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파트 이름을 줬을까? 아무래도 젊은 사람이 이런 어떤 그 프로젝트 속에서 아파트 이름을 줬잖아. 아파트 이름을 어렵게 진 이유가 있대. 왜냐면 자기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아파트 못 찾아오게 하려고. 아니 뭐라고 들었는데 잘 모르겠네. 뭐 뭐더라 뭐더라 셴 셴 센 뭐, 뭐. 그러니까 이제 못 찾아오게 하려고 그렇게 졌다는 거야. 그러고도 전혀. 그러니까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시골에서 올라왔는데 찾느라고 전화번호도 어떻게 뭐 참 잊어버리고 뭐, 뭐 이렇게 뭐, 뭐 기억도 못하고 고생 고생하다가 아파트 거의 앞까지 왔다가 찾지도 하고 집에 돌아갔어. 애미야, 네 집에 네 집게 갔는데 다 찾지도 그냥 아이 그랬어요. 전화 딱 끊고 어이구 다행이다. 만약에 그런 년이 있다면 그거는 양심이 있는 년이 없는 년이야. 마음에 선한 양심이 죽어있는 사람이지. 죽어있는 사람. 그 전에 효도관광 시켜준다고 저 태국으로, 어머니 효도관광 시켜드릴게요. 태국으로 효도관광 같이 이제 가, 같이 간대. 같이. 여행사를 통해서 가는 게 아니라 가족끼리 같이 가서 그냥 시부모 또 내지는 뭐 친부모라고 해도 그냥 거기다 놓고 온대. 나이가 들었으니 뭐 어디로 가서 뭐 하겠어. 그냥 그냥 거기서 이제 선한 양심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야. 선한 양심 있는 사람. 희원, 희원아, 엄마 나중에 늙어서 더 기운 없을 때 어떻게 효도관광 시켜드리지 않겠어? 아, 시켜드려야 되지 않겠어? 어? 어디로? 혹시 너 무인도로 가는 거 아니야? <laughs> 효도관광 데리고 간다고 할 때 상당히 조심하세요. 어, 희은이야 그렇게 하지 않겠지. 희재는 웃음, 너 웃는 그 표현이 뭔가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쟤 웃는 이 웃음이, 응? 뭐가 죽은 거야? 선한 양심이 마비되고 죽은 거라 이 말이야. 점점점 시대가 악할수록 젊은 애들이 저런 선한 양, 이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 양심이 완전히 마비된 거야. 자, 결론적으로 말할게.
자, 육신에는 뭐가 똘똘 뭉쳐졌어? 죄의 소욕으로 똘똘 뭉쳐졌어. 죄의 소욕으로 똘똘똘 뭉쳐진 육신의 소욕대로 살면 뭐만 발산, 발산시켜? 그냥 죄만 발산시키며 사는 거야. 그럴 때 마음에 선한 양심이 죽어있는 사람은 뭘 느끼지 못해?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지만 선한 양심에 살아있는 사람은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느껴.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느낄 때 우리는 여기서 누구를 찾아야 돼? 예수를 찾아서 회개해서 자유를 누려야 된다는 거야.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선한 양심이 날마다 살아있게 해주세요. 선한 양심이 마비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한 양심 살아있게 하시고 선한 양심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아가게 하옵소서. 선한 양심을 마비시키려고 온갖 방법으로 수작을 부리는 너 저주받은 원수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민 너를 꾸짖고 명령하노니 너 우리 교회 모든 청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너의 마비된 건성 가지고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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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우리 청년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